안녕하십니까, 청년농업인 나무박사 박사박사 신박사입니다. 네, 오늘은 여러분들께 상반기 마지막 대품 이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. 지금 제 앞에 있는 이 목수국, 일반적인 목수국이 아닙니다. 바로 쁘띠 시리즈 목수국인데요. 일반적인 목수국보다 훨씬 작게 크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좋고, 이 왜성 목수국 쁘띠 시리즈 두 가지입니다. 이쪽에 있는 친구가 쁘띠 체리, 그리고 이쪽에 있는 친구가 쁘띠 플로리입니다. 네, 이 두 가지를 오늘 여러분들께 일반적인 판매 금액보다 훨씬 저렴하게 진행을 해볼 예정이고요. 그리고 목수국만 심으면 조금 심심할 수가 있으니까 야생화 두 가지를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이쪽에 있는 게 블루세이지, 그리고 이쪽에 있는 게 옥스아이 데이지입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총 4가지 상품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고, 오늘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은 이 아주 상태 좋은 쁘띠 목수국들을 좋은 가격에 심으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요. 이번 마지막 기회 꼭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우선은 쁘띠 플로리, 쁘띠 체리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에 있는 게 쁘띠 체리고요. 그리고 이쪽에 있는 게 쁘띠 플로리입니다. 이 쁘띠 시리즈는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일반적인 목수국들이 거의 사람 키만큼 올라와서 꽃대를 이렇게 피우죠. 근데 이 친구들은 그 친구들보다 훨씬 작게 키가 크는 친구들입니다. 쁘띠 체리는 보통 한 60cm 정도, 60에서 한 70cm 정도까지 자라고요. 쁘띠 플로리는 대략적으로 한 1m 정도까지 성장을 하는 그런 나무들입니다. 그래서 어떻게 심으면 좋은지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려보면은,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정원에 심는 나무들이 조금 크죠. 사이즈가 큰 친구들이 많은데, 그 사이즈가 큰 친구들 앞에 좀 심심한 부분에 식재하기에 굉장히 좋고, 요즘 또 왜성 정원이 굉장히 인기가 좋기 때문에 이 왜성 목수국들 여러분들 정원에 심어 놓으시면 아주 화려한 꽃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 쁘띠 시리즈, 쁘띠 체리와 쁘띠 플로리는요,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꽃을 볼 수 있는 친구들입니다. 보통 5월 말 6월 초부터 시작해서 길게는 11월, 12월까지도 꽃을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볼 수 있는 친구들이고요. 그리고 꽃이 져도 전지를 하지 않으면 겨울철에 이제 드라이 플라워처럼 딱 달려있기 때문에 굉장히 멋진 모습을 또 보여줄 수가 있는 그런 친구들입니다. 이 쁘띠 플로리랑 쁘띠 체리는요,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상품들이 작년에 꽃이 피어 있는 거를 제가 영상으로도 좀 담았었거든요. 굉장히 꽃도 잘 피고 오래가고, 그리고 또 특히나 이 체리랑 플로리 이 친구들은 가을철에 단풍이 아주 이쁘게 들어갑니다. 그래서 아주 빨간 꽃을 또 볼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고요. 그리고 꽃이 또 굉장히 많이 핍니다. 그래서 화려하고 오래가고 이런 친구들이니까요.
여러분들도 한번 심어 보시면은 여러분들의 정원을 아주 잘 밝혀줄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지금 이 친구들은 작년 3월쯤에 땅에 식재를 해서 그거를 1년 정도 키운 다음에 올해 봄에 화분에 넣어 놓은 그런 상태고요. 지금 뿌리가 아주 잘 돌아 있는 상태입니다. 요렇게 뿌리가 아주 잘 돌아 있는 상태고, 요렇게 그냥 뽑아서 바로 식재만 하시면 됩니다. 지금 땅빨을 한번 받았던 친구들이기 때문에 목대가 장난이 아닙니다. 목대가 이만씩 해요. 네, 지금 플로리도 그렇고 체리도 그렇고 목대가 아주 좋고 가지도 아주 잘 벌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키우기에 별다른 문제점이 없을 거다라고 생각이 되고요. 이미 수형을 어느 정도 잡아놓은 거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안에 겹치는 가지만 좀 전지를 해주면서 꽃이 폈다가 꽃대만 좀 따주는 식으로 전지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나는 더 크게 벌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전지를 또 해주시면은 더 강하게 크게 볼 수 있는 그런 수국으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체리 같은 경우에는 꽃이 조금씩 피고 있고, 플로리는 이제 꽃대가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땅에 식재를 하셔도 되고, 뭐 화분갈이를 하셔도 되고, 그리고 이 상태로 보셔도 되지만은, 여러분들이 만약에 조금 추운 지역에 계시는 분들이나, 그리고 나는 조금 더 진한 단풍을 보고 싶어, 조금 더 진한 꽃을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지금 꽃대 올라오는 것들을 커팅을 하셔도 됩니다. 지금 꽃대 올라오는 것들을 커팅을 해버리게 되면은 조금 더 있다가 꽃이 피면서 그 친구들이 이제 빨간색으로 단풍이 잘 들어오거든요. 이 목수국들은 1년에 꽃을 두 번을 볼 수가 있고, 더 진한 색깔을 보기 위해서는 약간 늦은 전지를 통해서 진한 색깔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꽃을 두 번 보는 방법은, 이 친구들이 지금 꽃이 폈다가 살짝 질 때쯤 빠르게 잘라버리면은 올 가을에 한 번 더 꽃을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더 진한 색깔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목수국이 색깔이 변하는 거는 이 온도의 차이에 따라서 색깔이 변하기 때문에 늦게 꽃을 피울수록 진한 색깔을 보여줍니다. 그래서 지금 꽃대가 올라올 때 한번 커팅을 해버리게 되면은, 지금이 6월 이제 좀 있으면 중하순인데, 지금 커팅을 해버리게 되면은 뭐 지역마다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은요, 장마가 끝나고 나서 조금 늦지막히 꽃을 피웁니다. 그러면은 그 친구들은 조금 겨울을 만나면서 그 온도 차이, 온도 변화에 따라서 아주 진한 색깔을 보여주니까요. 여러분들이 어떻게 키우고 싶은지에 따라서 전지 방법이 좀 달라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전지 방법 사실 이렇게 말로만 설명을 드리니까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, 만약에 내가 목수국을 키우면서 조금 어렵다, 전지 방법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글로 상세하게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말로만 하려니까 저도 조금 힘드네요. <laughs> 이 전지 방법은 요 정도만 설명을 하도록 하고요.
목수국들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우선 첫 번째로는 전국에서 월동이 가능합니다. 추위에 굉장히 강한 친구들이기 때문에 강원도, 경기도, 중부, 남부 다 가능한 그런 친구들이고요. 두 번째로는 수국 중에서 인기가 많은 수국이 아나베 수국, 그리고 이제 요 앞에 있는 렛츠댄스수국 이런 친구들이 있지만 땡볕에 심어 놓기에는 사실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. 땡볕에 심어 놓게 되면은 이파리가 타고 꽃이 좀 타고 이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약간은 지양하는 그런 느낌인데요. 이 목수국들은 땡볕에 심어놔도 아주 멋진 꽃을 보여줍니다. 그래서 땡볕에다가 뭔가를 심어서 좀 화려하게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봤을 때는 목수국이 가장 베스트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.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, 이 꽃의 화려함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목수국은 꽃이 필 때는 라임색, 피면 화이트, 질 때는 핑크로 이렇게 색깔이 변하고요. 핑크로 변하는 거는 단풍이 들어가는 겁니다. 그래서 다양한 색깔을 볼 수 있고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관상 가치를 가진다. 이 점이 또 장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이렇게 장점이 많은 쁘띠 목수국, 쁘띠 체리, 쁘띠 플로리였습니다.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상세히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고요. 정말 사이즈가 좋습니다. 제가 한번 들어볼까요? 이렇게. 네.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. 네. 이렇게 좋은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사실 단가가 좀 셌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지 못했던 부분도 있는데 이번에는 정말 좋은 기회로 저렴한 가격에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요. 이 목수국 기존에 탐냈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노지에서 키웠기 때문에 굉장히 짱짱합니다. 짱짱하고 목대도 두껍고 그리고 화분에서 뿌리를 돌려놨기 때문에 지금 식재해도 늦지 않습니다. 그리고 지금 커팅을 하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. 커팅을 해서 좀 꽃을 늦게 피운 다음에 아주 이쁜 단풍 빨간 진한 색깔의 꽃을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. 아니면은 조금 더 있다가 꽃이 질 때 한번 커팅을 해서 꽃을 두 번 보는 것도 추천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상반기 마지막 대품 이벤트 쁘띠 플로리, 쁘띠 체리였습니다. 네, 다음으로 설명을 해드릴 야생화입니다. 네, 이 야생화는요, 문데이지 마가렛이라고도 불리는 프랑스의 국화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 옥스아이 데이지입니다. 옥스아이 데이지. 이 옥스아이 데이지는요, 국화과에 속하는 다년생 식물입니다. 네, 월동이 굉장히 잘 되는 친구고요. 우리나라 전국 어디서든지 월동이 가능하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키는 평균적으로 대략 한 50cm 정도로 자라고요. 5월에서 9월 정도까지 피고 지고를 반복하는 엄청나게 풍성한 개화량을 자랑합니다.
하얀색 꽃잎을 가지고 중심부는 노랗게 피기 때문에 화려하면서 오래가는 야생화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왜 이 옥스아이 데이지를 선택을 했냐면 오늘 이 쁘띠 시리즈를 제가 이제 저렴한 가격에 진행을 해드리는데 이 쁘띠 시리즈 앞쪽에 심기에 굉장히 좋은 친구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이 쁘띠 시리즈 앞쪽에 식재를 해놓으면은 더 훨씬 풍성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, 이 쁘띠 시리즈들을 가리지 않으면서 화려하고 다복한 꽃을 피워주는 품종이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바로 이 옥스아이 데이지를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. 이 옥스아이 데이지는요, 꽃이 폈다가 꽃이 질 때 꽃대만 좀 따주면은 더 훨씬 화려하고 많은 꽃을 보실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배수가 잘 되는 그 양지 바른 곳에 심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양지 바른 곳에 아까 제가 이제 이 목수국들을 심으면은 베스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옥스아이 데이지까지 앞쪽에 심어준다면 그 중에서도 best of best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설명을 드릴 품종은 야생화죠. 네, 블루세이지입니다. 이 블루세이지 대략적으로 한 30cm 이상짜리 상품을 보내드릴 예정이고요. 포트 사이즈는 9cm짜리입니다. 9cm 포트고, 제가 깜빡하고 말씀을 안 드렸는데 옥스아이 데이지는 11cm 포트입니다. 11cm 원형 포트고, 블루세이지는 9cm 사각 포트입니다. 이 블루세이지는 허브 식물입니다. 잎의 향이 굉장히 좋은 허브 식물이고요. 햇빛을 좋아하고 대략적으로 6월에서 10월까지 꽃을 지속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품종입니다. 일반적으로 키가 좀 큰다고 많이 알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전지, 어디서 전지를 해주냐에 따라서 좀 천차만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반적으로는 한 60cm에서 80cm까지 큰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좀 가지치기를 자주 해주면 더욱 풍성한 블루세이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더 풍성하고 더 꽃도 많은 블루세이지를 보실 수가 있으니까 가지치기를 조금 자주 해주시는 게 더 풍성하게 만드실 수가 있다는 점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꽃의 향이 굉장히 좋아서요, 또 나비가 많이 날라드는 그런 품종으로 유명하고요. 월동도 잘 되는 편입니다. 근데 이제 영하 한 12도 정도까지 월동이 되기 때문에 좀 남부지방 말고는 조금 월동 처리를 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년생 식물입니다. 다년생 식물이기 때문에 월동 준비를 잘 해주시면은 매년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블루세이지는요, 여름에 장마철에 습에 좀 강한 편입니다. 그래서 좀 비슷한 꽃 중에서 라벤더가 있죠. 그 라벤더는 습에 좀 약해서 습 피해를 굉장히 많이 받는 그런 품종인데요. 그 라벤더 습 피해를 많이 받는 곳은 이 블루세이지를 식재를 해보시면은 비슷한 꽃을 보시면서, 그리고 같은 허브 식물이고요. 그리고 습 피해를 조금 잘 견딜 수 있는 그런 품종이니까 제가 봤을 때는 대체 품종으로 추천을 드릴 수 있는 블루세이지였습니다.
네, 오늘 상품 굉장히 학수고대해서 여러분들께 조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. 이 대품 이벤트를 준비하는 것도 사실 쉽진 않았지만은 이 친구들과 같이 식재를 하기 위한 야생화를 고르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. 정말 학수고대해서 선택을 한 만큼 여러분들의 정원을 아주 멋지게 밝혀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정원을 화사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품종들 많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청년농업인 나무박사, 박사박사, 신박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